어, 세포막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어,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이십오 쪽에 있는 팔 번을 먼저 해결하고 갈게요. 좀 어렵습니다. 특히 기본반에서 여기 현미경에 대해서 배우지 않았으면, 어, 이 문제를 바로 못 풀 건데, 그래서 설명을 미리 드릴게요. 현미경의 배율은 아까 언급한 것처럼 현미경은 렌즈가 두 종류가 있죠. 접안 렌즈하고 대물 렌즈. 여기 접안 렌즈를 우리 눈으로 쳐다봅니다. 접안 렌즈와 대물 렌즈는 경통이라는 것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물체에 대한다고 해서 대물 렌즈고, 여기 우리가 관찰하고자 하는, 어, preparate라는 것이 있죠. Preparate가 뭐냐면 소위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다가 고딩 수준에서는 이거를 받침유리라고 표현합니다. 슬라이드 글라스. 예를 들어서 입안의 구강상피세포를 관찰하고자 한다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뺨 안쪽을, 입안 안쪽을 긁어서 이렇게 얇게 펴놓고, 그냥 관찰하면 잘 안 보이니까 염색약을 떨어뜨리고, 그리고 커버 글라스, 덮개유리라고 표현합니다. 고딩 수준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어, preparate라고 하는데, 그럼 쉽게 말하면 세포가 있는데, 세포는 대물 렌즈에서 확대가 되고 접안 렌즈에서 또 확대가 되죠. 그러니까 현미경의 배율은, 어, 접안 렌즈의 배율과 접안 렌즈의 배율에다가 대물 렌즈의 배율을 곱한 값인데, 접안 렌즈는 곱하기 십이라고 써져 있는 것도 있고 곱하기 뭐 십오 있을 수도 있고 이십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접안 렌즈는 하나씩만 끼웁니다. 그러니까 곱하기 십을 보통 끼워놓고 곱하기 십은 어디 있는지도 몰라. 서랍 저 어디 처박혀 있어. 만약에 이십으로 바꾸려면 이걸 나사를 돌려서 빼고 곱하기 이십짜리를 다시 끼워넣어야 돼요. 대물 렌즈는 아까 회전판 리볼브에 곱하기 십이라고 되는 것도 있고, 물론 현미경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곱하기 사십이라고 되는 것도 있고 곱하기 백이라고 되는 것도 있고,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럼 곱하기 십짜리를 선택하면 백 배, 곱하기 사십짜리를 선택하면 사, 백 배, 곱하기 백 배, 곱하기 백짜리를 선택하면 천 배로 확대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어, 현미경의 배율은 기본반에서 다 언급한 것인데, 현미경의 배율은 길이의 배율입니다. 절대 면적 배율이 아닙니다. 길이 배율. 자, 현미경의 배율은 길이 배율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어, 여기 백 배에서, 백 배에서 관찰했을 때 세포가 사백 개 보였다. 그럼 사백 배에서 관찰하면 세포가 몇 개 보일까? 아까 배율을 높이면 시야가 넓어진다 그랬어, 좁아진다 그랬어. 당연히 좁아지니까 더 적게 보이겠죠. 몇 개 보이겠어? 백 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길이의 배율이라고 말로는 그러면서 머릿속으로는 면적 배율을 생각하는 겁니다. 스물다섯 개 보입니다. 자, 가로, 다시. 자, 접안렌즈는 동그랗습니다. 원형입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네모, 정사각형 모양으로 나타냈는데, 지금 세포가 균일한 간격으로 떨어져 있어서, 떨어져 있고, 아홉 개가 보이고 있는데, 얘를 세 배 확대한다. 그럼 세 배 확대한다는 얘기는 세 배만큼 멀어져 보인다는 얘기죠. 가로도 세 배 확대한다는 얘기, 길이의 배율이니까 가로도 세 배, 세로도 세 배, 세 배만큼 확대됐다. 그래서 이 거리, 이 거리가 세 배만큼